오늘 저는 봉독해 주신 말씀을 가지고 바라보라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큰 민족을 이루어주신다는 엄청난 약속을 받았습니다. 뭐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엄청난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큰 민족, 많은 자손은커녕 당장 대를 이을 아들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행히 아브라함에게는 조카가 한 명 있었는데요. 친자식같이 여겼던 조카입니다. 이름은 롯이었습니다. 칠십오 세가 넘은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으로서는 하나님 주신 이 엄청난 약속을 이루게 해주실 그 통로로 조카 롯을 사용하시겠다고 분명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야속하게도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이 약속을 이룰 통로로 굳게 믿고 있었던 조카 롯이 떠나버리고 말았으니 칠십오 세가 넘은 아브라함으로서는 이 엄청난 약속이 믿겨지지 않는 것이에요. 이루어질 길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믿음 대신에 의심과 낙심에 사로잡히고 말았을 것이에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낙심에 사로잡, 낙심에 빠져있는 아브라함을 불쌍히 여기셔서 믿음을 키워주기 위한 방법을 사용하신 방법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한번 본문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바라보라는 거예요. 현실은 깜깜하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떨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자주, 자주 사용하시는 방법이 바로 바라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바라봅시다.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바라볼 때 믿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본다는 것은요, 현재 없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혹은 믿음의 상상력으로 그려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현재 없는 건강, 현재 없는 재물, 현재 없는 배우자의 믿음, 현재 없는 영주권, 현재 없는 것들. 분명히 현재는 없지만은 주님 주실 것으로 믿고 확신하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바라봄과 믿음은 한 세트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한번 영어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Now faith is being sure of what we hope for and certain of what we do not see. 우리가 바라보는 것 없으니까 바라보죠. 없으니까 못 보는 거죠. 없는데 있는 것처럼 여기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바라보면 한 세트예요. 한 세트를 놓치지 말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믿으면 바라볼 수 있게 되고요. 역으로 바라보면은 믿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바라보면 믿음이 생깁니다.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면은 바라보게 시키는 거예요. 주님께서 앞이 캄캄, 캄캄할 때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브라함은요, 엄청난 약속 받았지만 자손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땅도 없었어요. 나이도 칠십오 세가 넘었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카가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 뭐라고요? 바라보라. 따라하십시다. 바라보라. 뭔가 꼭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까? 혹은 뭔가 작은 것이 있었는데 빼앗겨버리고 말았습니까? 이때 이제 바라볼 때입니다. 눈을 감으시고 한번 눈을 감아보십시오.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꼭 있어야 될 것이 없는 것이 있습니까? 있는 것으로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눈을 뜨십시오. 바라보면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면 그 믿음을 통하여 주님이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분야에서 가장 간증거리가 많으신 분이 조용기 목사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여러분도 똑같은 인간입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이렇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당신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가는 적 있으면 오는 적 있어야죠. 여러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바라보면은 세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라보라. 대원칙입니다. 절대 원칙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절대 원칙이에요. 이 원칙이 무너지면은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뭐 바라봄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이 원칙이 무너지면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일처럼 보여도 주님의 영광이 아닌 나의 의라든지 다른 목적 가지고 다른 의도를 가지고 시도하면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혹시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주님이 도와주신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게 도와준 겁니다. 주님이 아니면 무엇이 도와주실까요? 미스터 M, 마, 마귀.
저 여러분, 주님의 영광 따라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바라보되 입을 크게 열라. 시작. 구체적으로 바라보되 입을 크게 열라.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잘 보면은 그냥 땅을 주겠다는, 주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만큼이라고 하는 구체적이고도 엄청난 양의 땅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구체적으로 그림을 그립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이 안에 있는 것은 욕, 욕심이나 혹은 사심, 과시 등의 목적이 아니라 믿음의 감동을 따라서 구하실 때는요, 최대한 크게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은 배짱이 크신 분이세요. 통이 크신 분이십니다. 무한하신 자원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 십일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하였으나 안 열었다는 뜻이죠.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그 크게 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율동해 보십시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자. 이렇게 들으셔야죠. 다시 시작. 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아멘. 어떤 분들은 나의 잔을 이렇게 드시던 높이 듭니다. 크게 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크게 열라. 따라합시다. 구체적으로 크게. 주님을 내 시각에 맞추지 마시고요, 내 믿음을 주님의 사이즈에 맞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그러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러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원칙은 뭐냐면은 간구하라는 것이에요. 바라보는 것을 위하여 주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기도는 필수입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방향으로 나가는 혹시 바라봄이 있으면 주님께서 방향을 전환시켜 주십니다. 혹은 더 크게 키워주시기도 하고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꿈을 지켜주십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꿈을 지켜주십니다. 바라보는 것을 늘 마음에 품으면 그것이 꿈이 되는데, 이 꿈의 위력을 잘 아는 존재가 있습니다. 미스터 M. 마귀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는 어찌하든지 꿈을 낙태시키기 위해서 낙심, 절망, 의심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우리 꿈을 공격합니다. 혹은 죄를 동원시켜서 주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연결을 끊어버려서 생명의 탯줄을 끊어버리려고 만듭니다. 끊기면 죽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시작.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죄가 결부되면은 주님과 연결된 생명의 탯줄이 끊겨집니다. 무시무시한 거예요. 끊겨지면 죽습니다. 태아가 잘 크다가 탯줄이 끊겨지면 죽습니다. 죽어요. 살 수가 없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영적인 주님의 자녀들인데 탯줄이 끊겨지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끊는 것이 뭐라고요? 죄예요. 죄. 죄가 엄청나게 무서운 겁니다. 죄를 두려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꿈의 방향 전환을 위해서, 꿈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꿈의 보호를 위해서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꿈의 삼원칙 한번 보겠습니다. 꿈의 삼원칙, 바라보는 삼원칙. 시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라보라. 구체적으로 바라보되 입을 크게 열라. 바라본 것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바라보면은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부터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큰 두 번째, 이제 큰 두 번째. 끝난 게 아니에요. 다들 기뻐하시던데 벌써 세 번째 끝났으니 끝났구나. 큰 두 번째입니다. 바라본 것을 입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시작. 바라본 것을 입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정말로 바라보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선포입니다. 선포. 언젠가 나누었다시피 주님 우리의 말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저 여러분, 이게 주님이 세우신 대원칙입니다. 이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바라보기는 A를 바라봅니다. 기도도 A를 놓고 기도합니다. A를 위한 꿈도 꿉니다. 그런데 말로는 B를 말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 말한 대로 이루어주십니다. 백만 불짜리 비즈니스 놓고 기도합니다. 바라봅니다. 근데 누가 물어봅니다. 얼마짜리 기도하고 있어요? 창피하니까 십만 불요. 이러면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말한 대로, 아니 기도하고 바라본 대로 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차라리 쑥스럽다면은요, 입을 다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드리옵나이다. 따라합시다. 바라본 대로 말하거나 침묵하거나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본 대로 말하세요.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에 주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무 말이나 하면 안 됩니다. 아이고 망했다, 죽었다, 끝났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 말대로 될지어다. 주님 걱정이 충만합니다. 네 걱정대로 될지어다. 살았습니다. 나았습니다. 해결되었습니다. 돌파되었습니다. 그럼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말대로 될지어다. 자, 여러분, 우리 말의 권세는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선포 중에 선포는 뭐냐면요, 뭘 것 같아요? 감사의 선포, 감사의 선포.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하면 주님 영화롭게 되시고 구원을 보이신답니다. 선포하실 때 감사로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수지 맞습니다. 혹시 이름이 수지라는 분 계세요? 수지 맞습니다. 제가 선포할 테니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의 믿음이 크게 성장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심신의 질병을 치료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재정의 돌파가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영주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뭐든지 감사하십시다. 한 이십 초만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크게 감사하세요. 크게 감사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남편의 믿음이 크게 성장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심신의 질병을 치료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재정의 돌파가 일어나니 감사드립니다. 영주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선포 중에 선포는 감사의 선포예요. 주님이 견디지 못하시는 선포입니다. 주님이 견디지 못하십니다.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너무나 기뻐하시는 것이 감사의 선포입니다. 감사의 선포를 통해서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좋아하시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바라보며 성공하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라본 것을 늘 마음에 품으면 그것이 꿈이 되는데 마귀는 그 꿈을 낙태시키려고 낙심과 절망, 의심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우리의 꿈을 공격합니다. 죄를 가지고 우리를 잘라버리려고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라보는 것이 꿈꾸며 기도하는 이 일은요, 선포하는 일은요, 육적인 싸움의 부분이 아닙니다. 영적 싸움의 영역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육신을 입고 싸우는 싸움처럼 보이지만은 육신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정말 이길 수 없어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 우리 힘으로는 못 이깁니다. 마르틴 루터가 작사 작곡한 작사, 작사하신 찬송가 중에서 이런 찬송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그게 아닌데 내 힘만 의지할 때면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운. 항상 낮게 해가지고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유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반드시 이기리로다. 아멘. 우리 힘만 가지고 싸우면 이 싸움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 도우심이 있으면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시작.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마귀는 너무나 터무니없이 우리보다 강하고 강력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지만 성령님 역사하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봤더니 성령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할렐루야. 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주님이 나 안 도와준다, 나한테 구하지 말라 하면은 절망인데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주님 우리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도와주신다니까요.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요청을 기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따라합시다. 요청합시다. 성령님의 목이 빠지십니다. 목이 빠지게 기다리는데 요청 안 하는 거예요. 보시가 좀 기도 좀 해라. 대슈. 그러면 내 목이 다 빠지게 생겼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능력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He is waiting for our require, requestment. 저 여러분, 주님 기다리십니다. 믿음을 가지시고 기대를 가지시고 흥분된 마음으로 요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라, 승리를 선포합니다. 다시 한번 승리를 선포합니다. 따라합시다. 우리 힘으로는 어차피 집니다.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을 요청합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오늘 크게. 첫 번째로 바라볼 때 믿음이 생깁니다. 바라봄의 세 가지 원칙 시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라보라. 구체적으로 바라보되 입을 크게 열라. 바라본 것을 위하여 주님께 간구하라. 이 세 가지 원칙 가지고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바라본 것을 입으로 선포해야 돼요. 바라본 것 따로 선포 따로 하면 안 됩니다. 차라리 입을 다물라. 그 입 다물라. 그런데 제일 좋은 것은요, 바라본 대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남들이 미쳤다고 말, <laughs> 말할지라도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지 바라보면 성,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